Crush heart chained to rhythm and blues, forgetting your name with every move.
날아자.
I'm broken, but all I wanna do is dance, dance through it, dance, dance through it.
어? 아, 기빨려.
I was stuck running through it.
간장 육회?
고추장 양념 아니고 간장 양념.
맛있을까?
맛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어
너 음료수 마실 거야? 나 오늘 딱 맥주 한 잔 마실 수 있거든.
뭐야? 그 한 잔 그거 기준이 뭔데?
선생님이 한 잔까지는 괜찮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따가 일광 가서 한 잔 딱 마실라고.
그러면은 지금은 나는 레몬 하이볼 먹어야지.
여기서 참고. 아씨. 원하는 자리 앉으렴.
맞아, 원하는 자리에 앉으시고요.
와, 근데 여기 진짜 넓어졌다.
맞아.
그치? 너무 배고파.
와, 진짜 그리웠다, 이 맛.
원래 더 조그맸는데.
이제 그거 안 주나? 그 원래 토끼 모양의 이거에다가 계란찜인가 뭐 줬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몰라.
진짜 귀여웠는데. 아, 진짜 개맛있겠다.
아 미쳤다.
역시 생이 맛있어. 난 양념한 것보다 그냥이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육사시미가 더 맛있어요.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너무 맛있어, 이거.
그치?
정말 맛있어.
근데 이거 원래 맵던데.
그리고 옛날에는 이만한 통에 담아줬었는데 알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더 조그맸어. 이게 떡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조랭이 떡 비슷했던 것 같아.
근데 맛은 똑같아.
응.
맞아.
양념이 똑같으니까.
어?
양념이 아무래도 똑같으니까.
그렇네.
너무한다.
왜?
셰프님이 안 바뀌었나 봐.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거였는데.
아니, 이유를 설명해 준 거잖아.
<laughs> 설명해 주는 거야.
응.
친절도 해라.
아무래도. 엄마가 뭘 많이 한다.
안 해줘도 된다고.
너 웃겨주려고 뭘 많이 한다.
진짜. 아유, 기분 안 좋을까봐 혼자.
나 기분 너무 좋은데?
어?
자유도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제일 맛있어. 감자전이 제일 기대돼.
감자전도 시켰어? 맛있겠다. 나 최근에 감자전 먹고 싶었는데.
야, 가평에 감자전 진짜 맛있는 데 있어.
진짜? <laughs>
아, 기빨려.
술 먹어야 되는데 술 못 먹어가지고.
아니, 텐션이 감당이 안 되네.
오늘 브이로그의 주제는 뭐야?
탈색 후 일상.
탈색 자랑하기.
이제 빨리 자랑해 이제.
자랑해봐.
지금까지 한마디도 안 했잖아.
아니 나는 너네가 당연히 내 머리를 보고 한마디라고 <laughs> 건넬 줄 알았는데 단 한 명도 말 안 하더라고.
나는 이미 봤으니까. 원래 가연이가 대학생 때부터 이렇게 하도 머리를 빨아제껴가지고 나만 아는 머리가 없었거든.
탈색 밥 먹듯이 해가지고.
근데 진짜 머리가 많이 끊어져 그래서. 하지만 너무 예쁜걸?
진짜 안 예뻐 보여. 탈색 브이로그보다 머리털 빠진 브이로그 찍어야지.
점점 빠져나가는 과정?
<laughs> 진짜 그렇게 많이 빠진다 싶으면 삭발을 딱 해야 돼.
진짜 비구니처럼.
아, 근데 그건 좀 멋있긴 하다.
검은 반장도 탈색하고.
괜찮은데?
나 예전에 그거 했었잖아.
아 맞네. 너 노랑머리였었지?
어, 그랬나?
얘 완전 양아치처럼 했었잖아.
엄청 짧게 해가지고 노란 머리 했었잖아.
아, 그때 우리 엄마가 양아치라고 생각해.
아 근데 진짜 약간 일본 양아치 같아.
맞아. 진짜 춘천에 명동 앞에 서 있는데 엄마가 설마 제니라고 했어.
그래, 좋아. 자기가 좋으면 하는 거야.
<laughs>
제니? 제니?
설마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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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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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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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제니? 나도 그거 생각했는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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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진아 팔 아프다 팔 아파. 술이니까 내가 진짜 데코해줘야지.
진짜 우리가 배려해준다. 맏언니 찬스. 야 이거 흘렸잖아.
짠.
<laughs>
수린이가 우롱차를 만들어줬어요.
수린이를 위한 김밥.
잘 날아줘. 아, 남을 놀려야 재밌는 거구나?
당연하지.
그래, 남 놀려 재밌지. 내가 놀림당하면 재미없지. 나 그래도 대학생활 재미없었어.
어, 그러니까.
<laughs> 너무 많이 놀려가지고.
아, 진짜 숨 쉬듯이 놀림 받았는데.
너무 재미없었어 나. 나 이거 먹어.
야, 너 이렇게나 덜어줬는데.
떨어졌어. <laughs> 맞아, 삼켜 삼켜.
아, 진짜 개맛없어.
업보 비밀, 업보 비밀.
맛이야.
보리차야 뭐야? <laughs> 보리차야?
야, 안 되겠다. 아이아이.
누나 이제 누나 먹을 거 시키면 돼.
야, 여기 너무 오랜만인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어?
나 약간 울 것 같아.
예?
와, 나 건대 졸업하고 처음 와. 나 목 디스크 생겼어.
이거 보리차야.
목 디스크 들어봤니?
이건가? 어, 이거. 근데 주사 맞으면 금방 나.
응.
염증이면.
그거
여기 보리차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보리차 하나 더 만들어줄까?
나 거기 가고 싶다. 그 후문에 그 닭볶음탕 하는 개미집.
개매지?
아직 있나?
개미집 너네 그 부티한 애들 데리고 왔는데 안 친한 애들이라고 우리한테 오라고 배질했던 거 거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그 원래 1, 2, 3등한테 개미집 사주기로 했는데 우리가 맨 마지막 날에 내가 그 전날에 술 존나
아, 근데 뭐 때문에 너네가 안 됐지? 맞아, 맞아.
얘하고 고은성이 개취해가지고.
못 간 거야, 거기를.
왜냐면 당연히 너네일 줄 알고.
그래서 누나랑 형이 당연히 1, 2, 3등 김영남, 뭐 고은성, 근데 친한 애들이 될 줄 알고 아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마지막 날에 다 늦은 거야.
어.
근데 마지막 날에 한 번 늦으면 그게 그냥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이제 개미집 가는 날 1, 2, 3등이 존나 안 친한 애들이 1, 2, 3등. 누군지도 기억 안 나.
누구였지? 누구였지?
나도 기억 안 나. 아, 근데
아, 걔네가 되자마자 너네가 표정이 안 좋아지면서 그래서 애들한테 그냥 다 사주려고 하면서 올 사람 올 수 있는 사람 오라 그랬어, 니네가.
너무한다, 너네도.
정말?
난 그때 그 연락을 받고 막 애들이 갔던 기억이 있어.
기억나지? 맞아, 맞아.
아람 축하해.
진짜 축하해. 아, 배신녀. <laughs>
뉴욕에서 스냅을 좀 한번 찍고 오려고. 그리고 나서 한국에서 또 찍을 건데.
아, 너무 좋겠다.
너무 예쁘겠다.
야, 근데 내가 친구들이랑 사진 찍는 게 약간 내 로망 중에 하나여가지고 찾아봤는데 친구 한 명 추가될 때마다 15만 원이래.
뭐, 너 친구 메이크업이랑 걸 다 해줘?
아니?
근데 왜 15만 원이야?
사진만 끼는데?
사진만 찍는데 15만 원.
왜, 대체 왜?
그러면은 친구가 그냥 지나가는 행인인 척 이렇게 또 나오면
보정값, 보정값.
아, 보정값.
안 돼?
보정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에?
근데 왜 15만 원이야?
들어오는 것만 15만 원. 그리고 보정은 신랑 신부밖에 안 해줘. 그리고 다른 사람 추가되면 그 사람 보정 비용 따로 추가되는 거야.
뭐야?
그게 뭐야?
스튜디오에서 보정하면 장당 15,000원 추가거든?
근데 스튜디오 원래 양아치.
그래서 막 9,000원짜리 보정하는 업체 막 이렇게 해서 돌아다녀. 야,
그러면 보정만 받는다고, 친구 보정만 받는다고 사진 합성 안 해?
괜찮은데?
준호한테 찍어달라 그래, 준호한테.
야, 준호가 뭐야?
<laughs> 뭘 지금 업체에 맡겨 지금.
어? 그래.
그래야겠다, 그래야겠다.
우리가 왜 영화과 나왔어?
야, 비디오 이현이한테 찍어달라 그래.
영화과 왜 나왔어?
그래야겠다.
선배한테 찍어달라 그래.
그래야겠다. 그리고 경훈 오빠한테 조명 좀 쳐달라고 하고.
그래.
그래, 딱이네.
그래.
아니 조명 차도 있는 사람 양반인데 그 양반은.
야, 탑차 끌고 오면 되지 뭐.
오랜만에 얼굴 보겠다.
아, 달라. 내가 왜 거기 연차까지 챙겨줘야 되는데.
야 우리 그러면은 아람이 결혼식하고 뒤풀이 여기 오면 되겠다.
아, 나도 갈래.
어디니까. 너무 좋지.
바로 앞이네.
바로 앞이잖아.
아, 일광으로 가야지. 일광 전체 빌려야지.
그니까.
아, 좋다. 근데
아니, 그래서
연들각 전체라고 해봤자 <laughs> 너무 너무 조그매.
일강 전체 빌려봤잖아.
그러니까 거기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을 부르는 거지.
아.
아니, 그래서 일광에서 청모를 할까 생각 중이야.
아예
아,
아, 아예 빌려가지고.
빌려가지고.
근데 너 아는 애가 그렇게 많은데 일광으로 되겠어?
그치? 그러니까.
아니, 아니, 따로따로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빨리 너 감자 하나 가져와. 괜찮은데?
고마워.
일광에서 하는 거 너무.
그치?
근데
일광 사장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
응.
형이 너무 좋아하지.
사장님 서비스 팍팍 주실 것 같은데 신나셔가지고.
우리가 뭐 돈 먹겠니?
사장님 보고 싶다. 그니까.
막 이쪽에.
저희, 아, 그래서 청모를 여기서 하려고. 여기를 다 빌려가지고.
언제
아직 멀었어요.
멀어서 내년에 연락 좀 없을 수 있으니까 가기가.
내년, 내년.
아, 예.
아, 예, 예, 알겠어요.
왜 그래? 요즘 경기에 그런 말은 농담이 아닌 것 같잖아요.
아, 아, 예.
아.
뭐 도와드릴까요?
예.
생선 소금구이랑요.
소고기, 김치,
김치가츠 나베랑요.
그리고 그렇게 할까, 문어튀김 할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주세요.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laughs> 어떻게?
아,
사장님 사진 찍고 싶은
아, 아.
<laughs> 나 사장님 보고 싶을 때마다 가야지.
이게 무슨 말이야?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너도 하나 해.
안 돼.
왜 안 돼?
이걸 한 입 마셔 그러면.
아, 너무 힘들어.
내 건 안 돼 일단. 아람이 거 마셔. <laughs> 철통방어.
뭐야?
마셔볼래?
내 건 오리길래.
나도 마셔볼래.
빨리 제발 빨리. 하나 둘 셋 짠.
천천천천천천 천천천.
괜찮지?
근데 이거 진짜.
와. 와, 개 맛있다.
괜찮지? 이거 맛있게 먹으라고 내가 한 거야.
와.
술 맛있게 먹으라고. 근데 확실히 맥주는 일본이 좋아.
와, 너무 맛있어.
일본 맥주 존나 맛있어.
아, 먹어, 먹어, 먹어.
이번에 내가 갔던 보다 어땠냐면 만약에 누나가 나야? 그러면 이제 대화로 옮겨왔잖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안타깝게도 나오지 않았어, 얼굴이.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안 찍어 안 찍어?
걔가 개맛있어. 걔가 그렇게 맛있어.
아. 아씨. 아니 그때 그 선배들이 너무
너무 웃겨가지고.
존나 시끄럽어.
맞때려가지고 하면서 맨날 보여줘.
그러니까 와. 근데 이거 하면 더 좋아해. 엄청 잘해주는 날. 엄청 잘해주는 날. 엄청 잘해주는 날. 특별해지고 싶은 날. 엄청 잘해주는 날. 엄청 잘해주는 날. 수린이가 지금 11시 10분 차를 예매했는데요. 그거 말고 아무 차도 없거든요. 근데 지금 앞에 난리가 났어요.
아, 3m마다 쓰시네.
<laughs> 11시 10분 차인데 도착 예정 시간 11시 10분.
조명 때문에 수린이 얼굴이 벌겋네.
그거는 진짜 수린이 얼굴이 벌게져서 그런 걸 수도 있어.
화나가지고 지금.
응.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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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0분. 아, 했어.
됐어?
아, 재미없어.
기사님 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불안해가지고 25분 출발, 40분 출발 둘 다 예매했어.
진짜?
둘이 딱 하나씩 하나씩 떴어.
그럼 40분 취소해도 되잖아, 이제.
그러니까 예매가 성공했는데.
혹시 모를 변수를 대비한 거지.
1,500원에 내 안정감 <laughs> 위해서.
이제 온 차선에 쓰레기차가 있지 않은 게
야, 근데 재밌긴 하겠다, 그것도. 갑자기. 취소하는 순간 모든 쓰레기차들이 모여.
갑자기 뭐야?
아, 나 눈물 날 뻔했어.
퍼레이드 쓰레기차들이.